서울 제12경주 곧 출발합니다. 스프린터 챌린지 경주인 서울의 12경주 시작했습니다. 8번 컴플리트 수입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안쪽에 2번 문학스나미와 6번 스프링백이 2, 3위로, 그리고 안쪽 1번 상감마마도 4위에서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고 4번 청담진이도 안쪽에 있던 말들을 제치고 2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8번 컴플리트 수입과 4번 청담진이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바깥쪽 6번 스프링백과 안쪽 2번 문학스나미와 1번 상감마마, 가장 뒤쪽에 7번 라이언로까지 12마리 크게 뒤처지는 말 없이 이제 3코너를 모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8번 컴플리트 수입과 바깥쪽 4번 청담진이, 6번 스프링백, 외곽에 11번 장산파워, 안쪽에는 1번 상감마마와 함께 2번 문학스나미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9번 마이티싱도 안쪽에 있던 말들과의 거리를 좁히면서 6마리, 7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8번 컴플리트 수입과 함께 거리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말들 4번 청담진이와 6번 스프링백, 안쪽에 1번 상감마마까지 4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선두는 안쪽 8번 컴플리트 수입입니다. 이마신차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2마리가 거리를 좁혀오기 시작했습니다. 4번 청담진이와 함께 6번 스프링백이 안쪽에 8번 컴플리트 수입과의 거리를 좁혀나간 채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는 6번 스프링백과 4번 청담진입니다. 3위까지 처진 8번 컴플리트 수입, 2, 3위까지 올라서는 말이 바깥쪽 6번 스프링백이 안쪽 4번 청담진을 위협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11번 장산파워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6번 스프링백과 안쪽에 3번 모르피스, 안쪽 3번 모르피스, 바깥쪽 선두였던 6번 스프링백과 3번 모르피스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에서 3, 4위 접전이었습니다. 1등급 1400m 경주 6번 스프링백, 이번 경주 조상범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을 했던 6번 스프링백이 결국 막판 선두였고 그리고 직선적으로